검진이 한 팔월쯤이었어요.
네.
그래서 항상 봤던 곳이었고 뭐 항상 매년 십몇 년을 아무 이상 없음 이런 데여가지고 어 갑자기 이제 유방 초음파 보시던 의사분이 그거를 받아들이는 순간 이게 정말 여기가 숨이 턱 막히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서 갑자기 눈물이 엄청 쏟아지고.
네, 오늘은 매일매일 암과 멀어지는 힐링 푸드 근력 운동의 저자 오유경 작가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구독자분들께 인사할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유경입니다.
어, 일단 뭐 아마 이렇게만 보시면은 어, 뭐 정말 너무 티가 나지 않기 때문에 아마 잘 모르실 텐데, 일단 이번 책은 좀 암을 겪으시고 쓰신 책이죠.
음, 음, 음. 네, 네.
네, 이 책을 좀 어떻게 쓰시게 됐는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이 책은 제가 진단받고 아산병원에서 진단받았는데요. 어, 진단받자마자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나와서 어, 잠실 교보문고를 가서 어, 이제 믿을 구석은 책밖에 없다 <laughs> 이러면서 책을 막 열, 열 몇 권을 쌓아놓고 막 한 세 시간 동안 스캔을 막 하면서 어, 책을 막 봤는데 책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렇게 뭐 선생님들, 의사 선생님들 훌륭하신 지식이 안에 많이 담겨 있었지만 어, 책을 딱 덮었을 때는 어 그래 알겠어, 이론적인 건 알겠는데 이제 그럼 뭘 해야 되지?
음.
지금 바로 내가 어떤 운동을 해야 되고 뭐 오늘 당장 내가 이제 암 환자가 됐으니까 몇 시간 만에 암 환자 됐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뭘 먹어야 되나 하는데 그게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책이 없어서 굉장히 그게 많이 아쉬웠어요.
음.
그리고 이제 요리 코너로 가니까 암 환자를 위한 레시피인데 어, 좀 훌륭한 뭐 메뉴들이 많았죠.
음.
근데 이렇게 앞부분에 암에 좋은 음식들 쭉 있고 뒷부분에 이렇게 쭉 있고 이제 근데 그 이제 중간에 있는 레시피들은 보통 뭐 네이버나 이런 데서 검색이 되는 그런 레시피하고 약간 차이가 별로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좀 아쉬웠어요. 이제 암 진단 받고 어, 내가 그러면 암인데 어떤 걸 먹어야 이게 낫는 거지?
음.
이게 연결된 연결고리가 책에 설명이 없어서 그때 아, 좀 아쉬웠어요. 그래서 내가 책을 쓰면 어, 이 책에 이 뭐 가지가 왜 암 환자한테 좋고 왜 암 환자들은 가지를 먹어야 되는지, 이 식재료가 어떤 면에서 암 환자한테 도움이 되는지 이런 것들이 있고, 그리고 요리도 좀 어려웠어요.
음. 음.
그래서 좀 정말 내가 암 환자들은 힘도 없는데 복잡한 요리 해 먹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내가 빨리 맛있게 이 재료를 활용해서 그럼 먹어야 되는데 어떻게 쉽게 만들지? 그런 것들 한 네 줄짜리 레시피가 있으면 너무 좋겠다.
음.
이게 너무 아쉬웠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그때 그런 아쉬운 마음이 있어서 블로그에 제가 이제 치료를 시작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막 올렸어요.
음.
어, 실질적인 정보들. 어, 저는 암 환자 전문 피티를 받았고, 그 암을 극복하신 분이 진행하는 요리 클래스를 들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정말 운이 좋았는데, 듣고서 바로바로 제가 블로그에 올렸어요. 근데 조회수가 한 몇 주 만에 뭐 천 회가 나오더니 삼천 회가 나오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음. 와. 음.
내 글을 삼천 명이 본다고?
네.
저는 그냥 기록으로 남기려고 했던 건데, 어, 그래서 그때부터 더 열심히, 더 재밌게, 막 댓글도 되게 많이 달려서 이게 질문도 오면 제가 막 책 찾아가지고 댓글 달아드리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많이 쌓였어요.
음.
그래서 이거를 블로그에만 올리지 말고 이렇게 책으로, 어, 구체적인 칼라 많이 들어간 제가 생각했던 그런 책으로 만들고 싶어서 네, 이제 투고하게 되고 글을 쓰게 됐습니다.
음. 음. 네. 아, 그래서 이제 뭐 정리를 좀 해보면은 이제 내가 이제 암을 이제 어떻게 보면 경험하게 됐고 이 암을 극복해 가는 과정들에 있어서 아, 뭐 환자 입장에서 너무 쉽게 쓴 책이 없다 보니까 아, 이런 점이 너무 아쉬웠는데 아, 내가 이런 치유의 과정 속에서 느끼고 고민했던 것들을 이제 암 환자들을 위해서 좀 쉽게 펴내보자, 이래서 나온 책이라는 말씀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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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아요. 음. 음, 음, 음. 음. 맞아요. 맞습니다. <laughs> 이렇게 짧게 말하면 될 걸.
네. 네.
이게 너무.
<laughs> 어, 일단은 그럼 일단 처음 이제 암을 딱 발견했을 그 시기와 그때 상태는 어땠고 어떤 상황이었는지 궁금하긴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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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음. 네, 네. 아, 네, 네. 어, 제가 아까 잠깐 얘기 나눌 때 암에 걸린 원인 뭐 스트레스 얘기하면서 이제 그 저, 저는 법원에 근무하고 있고요.
음.
서울 동부지방법원에 법원 공무원으로 이제 어, 일하고 있고, 뭐 판사님들 재판 들어가실 때 저도 같이 법복 입고 들어가서 드라마 보시면 거기 옆에서 같이 이제 민사 참여, 형사 참여 요런 일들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저희 법원에서는 이렇게 일 년에 한 번씩 연수를 보내줘요.
음.
그래서 미국에 일 년 있다가 이제 이천이십 년, 어, 삼월에 귀국을 해서 일 년 있다가 와서 이제 일 년 동안 검진을 못 받았으니까 건강검진을 받아야겠다 해서 신청하니까 그게 검진이 한 팔월쯤이었어요.
네.
그래서 항상 받던 곳이었고 뭐 항상 매년 십몇 년을 아무 이상 없음 이런 데여가지고 정말 음, 이번에도 무사 통과겠지 이러면서 아우 좀 귀찮네 <laughs> 어, 이러면서 갔는데 어, 갑자기 이제 유방 초음파 보시던 의사분이 어, 좀 다급한 목소리로 어, 좀 큰 병원에 빨리 가셔야 될 것 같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는 큰 병원이라는 단어도 처음 들어봤고, 그리고 보통은 괜찮나요?
음.
막 이렇게 물어보면 아유, 나중에 결과 보세요 이렇게 하시는데, 그때는 제가 묻지도 않았는데 어, 이렇게 보시더니 다, 좀 다급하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나와서 결과지를 받지도 않았는데 바로 아산병원 거기 연계돼 있어가지고 이제 예약을 하고 이제 갔어요.
음. 음.
그래서 오전에 갔는데 거기도 이제 초음파를 보시더라고요. 이렇게 초음파를 젊은 여성 그 의사 선생님이 보셨는데 이렇게 보시더니 갑자기 어디로 사라지시는 거예요.
음.
그러더니 좀 나이가 지긋한 어, 좀 나이가 있으신 그런 분을 모시고 와서 두 분이 또 막 초음파 열심히 보시더니 이렇게 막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맞는 것 같지? 막 이러면서.
음.
그래서 뭔가 좀 있나? 뭐 이랬는데 이제 나중에 진료실에서 어, 바로 조직 검사를 해야겠다고 하시면서 결과가 바로 오후에, 어, 두 시 이후에 나오니까 병원에서 대기했다가 결과를 듣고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음. 네.
그 저는 그냥 큰 병원 가라 그래서 혼자 뭐 그냥 또 초음파 한 번 더 보나 보지 이러고 갔다가 갑자기 이제 조직, 조직 검사 굉장히 아팠어요.
음. 음.
그래서 조직 검사 받고 오후에 이렇게 디-, 기다리고 있는데 어, 이제 두 시가 돼서 들어가니까 갑자기 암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오전까지도 정상인이었는데 몇 시간 만에 이제 이렇게 암 환자가 돼가지고, 근데 또 암 환자가 됐는데 교수님께서 바로 한 달 뒤로 빨리 수술을 해야 되니까 수술 날짜를 잡아라 이렇게 해서 갔다가 오후에 수술 날짜까지 잡고 이렇게 나오게 된 거죠.
음.
네.
음. 아, 그럼 이제 이게 전혀 생각지도 못하게 갑자기 이제 암입니다.
음, 음, 맞아요.
이런 상황에 처한 거잖아요.
음, 맞아요.
그때 어떤 기분이셨어요?
아, 그때 <laughs> 정말 믿기지가 않죠.
네. 음.
저 이렇게 어, 암이라고 하는데 제가요?
음.
그게 뭐, 왜, 왜요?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믿기지가 않고, 근데 암 수술 날짜를 딱 의사 선생님이 한 달 뒤에 해야 된다.
음.
딱 수술 날짜를 얘기하시니까 이제 이게 머리가 <laughs> 어, 아, 내가 수술을 해야 되는 암 환자가 됐구나.
네. 음.
그거를 받아들이는 순간 이게 정말 여기가 숨이 턱 막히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갑자기 눈물이 엄청 쏟아지고 정신이 없었어요, 그때부터.
음.
근데 또 나갔더니 간호사분이 교수님을 빨리 정하라는 거예요. 제가 암 환자인 거 삼십 초 전에 알았는데 <laughs> 지금 빨리 삼 분 내로 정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친구한테 전화해서 뭐 친구 남편이 아는 분 해가지고 이제 아산병원 그 교수님을 예약을 했는데 정말 믿기지가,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음.
이게 하늘 무너지는 거 말이 안 되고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잖아요. 정말 받아들여지지가 않았어요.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지하주차장, 아산병원 지하주차장에 와서 혼자 이제 딱 차에 탔는데 깜깜하고 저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막 이렇게 오열을 하면서 막 대성통곡이 이제 막 터져 나왔죠.
음.
그리고 이제 막 울고 있는데 믿기지도 않고 한데 이제 점점 막 화가 나는 거예요.
네.
내가, 내가 왜 나 정말 열심히 살았고 딸 둘 낳고 예쁘게 키웠고 정말 애들한테 헌신하고 어, 열심히 살았는데 내가 왜 이렇게 암에 걸렸지?
음.
이렇게 막 화가 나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찾아봐야겠어 해가지고 이제 교보문고로 간 거죠.
음. 음.
네.